세안을 하고 났을 때 그 쫀쫀함, 탄력이 좀 느껴졌거든요. 이렇게 손으로 만졌을 때 전과 다름을 느꼈는데 제 생각보다 주변 사람들이 얼굴에 뭐 했냐고, 얼굴도 작아진 것 같고 라인이 좀 달라진 것 같다고 그런 질문을 좀 받긴 했어요. 제가 원체 처짐이 심해서 여기 처진 부위를 좀 더 이렇게 올리고 싶은 그런 욕심은 생기더라고요. 달라지는 게 보여서 욕심이 좀 납니다.
뵌 지 한 달 정도 되셨죠?
네,
예, 한 달 전에 저희의 나의미래 커스터마이징 리프팅 치료를 좀 받으셨는데 어떠셨는지 한번 경과도 여쭤보고 조금 더 보충할 건 없는지 얘기를 나눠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치료 받으시고 좀 어떠셨어요?
통증은 정말 없었고요.
음, 음,
붓기도 없었고, 그리고 한 이틀 뒤부터는 세안을 하고 스킨로션 바를 때 약간 쫀쫀함 이게 손으로 좀 느껴지더라고요.
음, 네네네.
그리고 무엇보다 주변에 친구들 만났을 때 얼굴 작아졌다고 뭐 했냐고 이 소리를 많이 들었어요.
어, 어, 다행이네요.
네네.
<laughs> 어, 사실 이제 그걸 목적으로 합니다. 좀 볼륨이 전체적으로 넓어 보이는 걸 좀 좋아 보이게, 그 하지만 좀 가운데는 좀 볼륨감이 있어 보이게 라인은 잡아주고 볼륨감은 세우고, 지금 모양은 잘 갖춰졌네요. 일 차 시술을 했을 때 결과는 전반적으로 지금 보면 라인이 굉장히 잘 잡혀 있죠. 그 다음에 얼굴이 좀 작아 보일 수 있게 되어 있고 앞에 볼륨은 좀 살리려고 했던 건데 그 목적에 부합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스킨 보톡스 하셔서 전반적으로 리프팅 살짝 되는 느낌의 이런 느낌이 잘 나와서 일 차 결과는 시술자 입장에서는 아주 만족스럽습니다. <laughs> 볼륨은 이 정도는 되셨고 이 라인을 조금 더 이렇게 shaping을 좀 더 잡아드리면 더 나으실 것 같거든요. 라인을 보충하기 위해서 리프테라를 조금 해서 라인도 더 깔끔하게 잡아보는 시술을 한 번 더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통증에 대한 거는 개인차가 좀 있으세요. 어떤 분들은 하나도 안 아프다, 이거 하는 거냐 그런 분도 있고, 어떤 분은 어, 너무 아파요 라고 얘기하는 것도 있는데 통증은 스케일이 조금 다양하긴 한데 전반적으로 말씀하신 대로 이게 막 통증이 심하거나 한 시술은 아니에요. 그게 장점입니다. 좋으셨다니 다행입니다.
감사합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 오늘 어, 조금 더 만족스러운 효과를 보일 수 있도록 이 차 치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눈 감으시고요. 시작 전에 한마디 드리지만 나의미래 커스터마이징 리프팅 치료 정말 좋은 치료입니다. 만족도가 참 좋으세요. 자, 살짝 드시고 지금은 별로 안 아프시죠?
네.
음. 또 어떤 분들은 이게 안 아프시다고 어? 더 세게 해주세요 뭐 이런 분들이 계세요. 근데 리프팅 치료를 할 때 받으실 착각하는 건 뭐냐면 더 아픈 치료가 더 효과적인 치료를 의미하는 건 아니에요. 저희의 시술 방식이 통증을 조금 더 경감시킬 수 있는 방법을 하고 있어서 그런 건데, 지금 하시는 게 강도가 절대 낮지가 않거든요. 저희가 같은 장비로 치료한다고 같은 효과를 거둘 수 있지는 않다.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, 장비를 잘 이해하고 이게 어떤 방식으로 개발됐고, 그 다음에 이제 본인이 가지고 있는 사람마다 틀린 해부학적 구조를 잘 이용하면 조금 더 다른 효과를 거둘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. 지금 이제 왼쪽만 시술을 하셨어요. 그리고 이제 지금 보면 오른쪽은 아직 시술을 안 해서 조금, 조금 더 내려와 있는 느낌, 왼쪽은 이렇게 살짝 더 달라붙은 느낌 바로 나오거든요. 왼쪽이 조금 더 내려와 있는 얼굴인데 이렇게 하니까 좀 더 밸런스가 맞죠.
거울 보고 깜짝 놀랐어요. 좌우가 <laughs> 달라진 게 보여서.
자, 이제 아, 오른쪽 시술해 보겠습니다. 지금 이제 시술을 다 끝내놓고 보니까 오른쪽이 조금 내려가 보이는 게 이제 라인이 잡히죠. 이렇게 좌우에 비대칭이 누구나 다 있는데 그런 걸 최대한 맞춰가면서 할 수 있는 게 리프테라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.
사 주 만에 이 차 시술을 한 거잖아요. 두 번째 시술이라 그런지
두 번째 시술이라 그런지.
효과가 더 배가 된 것 같아요. 지금 시술 받은 직후인데 붉은기도 없고 아까 제가 고민이었던 여기 불룩불룩한 살들이 벌써 이 단시간에 V라인이 제 눈에도 보이거든요. 원장님께서 이제 육 개월 뒤에 오면 된다고 말씀하셔서 육 개월 뒤에 또 받으러 올 겁니다.